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의 시그니처 컬러가 정해졌다고 합니다. 시그니처 컬러는 쉽게 얘기해 대표 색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이폰의 경우 Sierra Blue, Pacific Blue, Alpine Green 등 한 번도 적용되지 않았던 고유한 컬러를 특정 모델에 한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성 관련 아이티 전문 매체 샘모바일에 따르면 에스 이십삼는 라이트 골드와 핑크 골드, 에스 이십삼 플러스는 컬러 베리에이션된 핑크 컬러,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 새로운 그린 컬러가 시그니처 컬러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 밖에도 블랙, 화이트와 같은 더 많은 색상 옵션을 모델별로 제공되니 선택의 폭은 충분히 넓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전작과 마찬가지로 삼성닷컴 전용 색상과 같은 예외적인 컬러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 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첫째 주가 될 것이라는 루머가 힘을 받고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 관련해서 꾸준히 새로운 소식을 내놓고 있는 유명 tipster라고 하면 역시 아이스 유니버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내년 이월 일일 갤럭시 언팩 행사를 열 가능성이 있다는 글을 게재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주말을 제외한 영업일 기준으로 판매량을 계산하기 때문에 사전 예약 기간을 거쳐 금요일에 해당하는 이월 십일 또는 이월 십칠일 정도가 글로벌 출시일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출시 일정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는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화요일에 언팩 행사를 열고 삼 주 뒤인 삼월 육일 금요일에 출시했습니다. 다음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는 이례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목요일에 언팩 행사를 열고 이 주 뒤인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에 출시했으니 명백한 조기 출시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수요일에 언팩 행사를 열고 이 주 뒤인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출시되었습니다. 이를 미루어보면 언팩 행사 시기는 별다른 규칙성을 찾기 힘듭니다. 하지만 글로벌 출시일은 보통 이 주 금요일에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 언팩 행사가 이월 첫째 주에 열린다면 전례를 미루어 볼 때 금토일을 제외한 일 일 또는 이 일이 유력합니다. 삼성이 이와 같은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역시 조기 출시에 대한 세간의 시선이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최근 출시된 제품들이 판매 부진을 넘어 악성 재고가 있을 정도로 상당히 폭망했기 때문에 이를 만회하기 위해 차기작을 예상보다 빠르게 내놓게 되면 오히려 유저들의 반응이 부정적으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진중하게 움직여야 한다는 삼성 내부적인 판단에 작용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갤럭시 Z 폴드 사, 플립 사와 같은 최신 폴더블폰을 구매한 유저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천만 대 달성이 어려울 정도로 폴더블폰 시장이 삼성의 예상보다 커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차기 플래그십 모델의 조기 출시를 단행하는 건 오히려 갤럭시 중고가 시세 폭락을 가중시키는 파멸적인 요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적어도 육 개월의 출시 주기를 준수해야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이천이십삼 년 설 연휴 기간이 예년보다 빠른 일월 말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설날 추석과 같은 명절 이슈가 겹치게 되면 이월 일일과 같은 날짜가 가장 부합하는 셈이죠. 전세계 미디어 대상으로 배포하는 초대장이 나오기 전까지 어디까지나 루머에 불과하기 때문에 결국 뚜껑을 열어봐야 하겠지만 여러가지 정황을 미루어 볼 때 이월 초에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의 후면 contour cut이 사라지고 카메라 섬 없이 렌즈가 바로 돌출되는 대동소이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출고 가격은 소폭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크게 올리지는 못할 것이라는 주장이 중론입니다. 북미 기준으로 에스 이십삼가 칠백구십구 달러, 에스 이십삼 플러스가 구백구십구 달러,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천백구십구 달러에 시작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에 따라 실제 국내 출고가 책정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스펙을 살펴보면 전 모델에 공통적으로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 칩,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램, 유에프에스 사 점 영 storage가 탑재됩니다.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배터리 용량이 각각 이백 밀리암페어씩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에 한해 후면 메인 카메라 이억 화소가 탑재되며 히트파이프와 같은 방열 솔루션과 S펜 수납과 같은 특화 기능으로 급 나누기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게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에 해당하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에 올인하는 건 평균 판매 단가와 순익을 높이고자 하는 일종의 판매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울트라 모델을 구매하게 되면 오히려 구매 욕구를 저해하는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프리미엄 아이덴티티로 보고 있으니 유저와의 간극은 오랫동안 좁혀지지 않고 계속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니즈를 최우선적으로 파악하여 적극적으로 반영하겠다는 삼성의 발언과도 모순되는 이율배반적인 행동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아쉽게 느껴집니다. 최근 삼성은 엠엑스 사업부 디자인팀 부사장으로 벤츠 출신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영입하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결과물이 나오려면 최소 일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을 능가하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기존 삼성 갤럭시 아재폰 이미지를 탈출하는 게 급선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